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4년 1월 30일 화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라는 회사는 비록 현 시점에 따라 증시는 좀 답답합니다. 네, 이 부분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이 너무나도 답답한 장세, 실로 증시가 상승할 듯 하면서도 다시금 외인들 또는 기관들의 매도세로 인해서 주가는 하락장. 실로 이러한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틀로 봤을 때는 보합장세라 볼 수가 있겠고, 이러한 보합장세가 좀 장기적으로 지속적으로 이어지다 보니 특히나 주린이분들, 네, 주식 투자 기간이 짧으신 분들 또는 장기 투자에 따르는 이념과 개념이 부족하신 분들이 대체적으로 장기 투자에 따라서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간혹 가다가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만큼은 다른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코로나19 사태로부터 미국의 금리 인하, 그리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 사태, 정말 숱한 위기를 거치고 다시금 세계 글로벌 증시도 상당한 긍정적인 면모를 보임에 따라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도 증시의 향방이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러한 장세로 조금씩 조금씩 꿈틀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여기 글씨가 조금 작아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여기 정말 중요한 문구가 있습니다. 삼성 반도체 사장단이 총 출동을 했다고 합니다. 왜 출동을 했을까요? 뭔가 중요한 사유가 있겠죠. 지금 이제 화면을 보시다시피 외국인 한 명이 계십니다. 여기 보시면 네, 작은 글씨로 써 있는데요. 챗GPT, 그러니까 이제 개발회사, 제가 항상 강조드렸던 AI, 인공지능이 되겠죠. 요 AI 샘 올트먼 최고 경영자 CEO가 요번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와 어떻게 보면 반도체 회사들의 인공지능 개발 또는 양산, 이러한 협력 방안을 논의를 했습니다. 이 AI 반도체 독자 개발을 추진 중인 오픈 AI는 세계 최고의 수준의 이 반도체 기술 경쟁력을 갖춘 한국 기업을 파트너로 삼는 데 공을 들이고 있다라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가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돈을 벌 수 있는, 어떻게 좀 대놓고 <laughs> 말씀을 드리면 정말 좋은 기회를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 이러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오픈 AI라는 새로운 정말 대형 고객을 확보해 엔비디아, 그러니까 이제 기존 고객사 의존도를 낮출 필요성이 작지 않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이렇게 샘 올트먼 같은 경우에는 평택에 있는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을 방문했으며 실로 최첨단 디램과 낸드 플래시 그리고 파운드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도체 위탁 생산에 따라 수탁 생산하는 라인이 있는데요. 그 라인에 따라서 고부가치에 있는 심장부를 둘러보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심도 있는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좋은 기회를 가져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보시면 12.4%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 대만의 TSMC가 무려 57.9%입니다. 하지만 이 격차도 단번에 줄일 수 있는 것은 AI 반도체 시장을 누가 점령을 하느냐에 따라 단번에 이 격차를 줄일 수 있는 그 힘의 가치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보시면 시장의 가치 또한 AI 반도체 시장이 지금은 조금은 답답하게 흘러가지만 시간이 거슬러 지나가면 갈수록 정말 무섭게 성장하는 그러한 힘의 가치에 따라 정말 막대한 투자에 따르는 결실을 낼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정말 많은 것들을 현재 준비하고 있고요. 이러한 시장 가치에 따라 어떻게 보면 오픈 AI 챗 GPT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를 고도화할 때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삼성전자에 정말 많은 기회를 창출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사실 이 기세를 보라 우리가 추정한 삼성전자는 미국의 혜택도 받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재용 회장과 예전 이제 있었던 일을 토대로 요 시점에 따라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소식인데요. 조 바이든 대통령과 어떻게 보면은 이제 대대적으로 삼성전자가 무려 텍사스 어떻게 보면 테일러시에 무려 20조라는 정말 막대한 금액을 투자를 이행해 왔죠. 네. 그리고 현재 공장을 짓고 있고, 이 공장에 따라 앞으로 정말 많은 반도체 칩을 생산할 것으로 보여지는 가운데 지금 이제 반도체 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제 세금과 관련된 법인데요. 이 조세에 따라 어떻게 보면은 첨단 반도체 보조금을 이번에 미국이 발표를 합니다. 지원 규모는 이제 수십억 달러, 즉 스마트폰과 인공지능, 아까 말씀드렸던 AI, 그리고 국방, 정말 필요한 첨단 반도체를 생산하는 공장이 지원 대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반도체 법에 따라 대략적으로 3,500만 달러, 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470억 원에 달하는 금액과 1억 6,200만 달러. 네, 이는 이제 미국에서 이제 직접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금액 2,200억 달러. 네, 2,200억 원입니다. 네, 그러니까 1억 6,200만 달러가 2,200억 원이고 합치면 대략적으로 2,700억 원에 달하는 금액을 이제 반도체 법에 따라 삼성전자에게 상당히 메리트 있는 부분을 제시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삼성전자 이러한 지원 대상으로 꼽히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173억 달러라는 정말 막대한 투자를 함에 따라 어떻게 보면 경쟁업체인 인텔과 대만의 TSMC, 마이크론 이러한 이제 반도체법에 따른 지원금 수혜 대상으로서 이 경쟁 체제는 더욱더 두드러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시점은 삼성전자는 반도체 법에 따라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인프라 시스템을 구축시켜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사람과 만들지 못하는 사람의 편차는 상당히 크게 상호작용시킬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당장 주가가 상승하지 못한다고 한들 한 주를 매수하더라도 조금 더 싸게 매수를 함으로써 수량을 늘려간다면 결국 이러한 반도체법, 어떻게 보면 씨앗을 뿌리고 있는 단계입니다. 농사를 할 때 씨앗을 뿌리는 단계이며 이러한 것들이 무럭무럭 자라게 되면 우리는 결실에 따라 돈을 벌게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현재 우리가 추정한 삼성전자의 단계는 씨앗을 뿌리고 있는 단계이며 그것을 수확하기 이전에 정말 많은 과정들이 있을 겁니다. 뭐 예를 들면 비가 올 수도 있고 태풍이 올 수도 있고 정말 숱한 위기 속에서도 무럭무럭 자라준다면 이는 정말 크나큰 우리에게 혜택을 가져다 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요렇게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봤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